조갑제 대표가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윤석열이냐 대한민국이냐라는 선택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어요. 그는 오는 8월 22일 전당대회의 의미와 중요성을 설명하며 이를 통해 당원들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언급했습니다. 조갑제는 과거 박정희 정권 때 신민당의 김영삼 총재가 당권을 잡은 사례를 들며 당시의 정치적 상황과 현재의 유사성을 비교했어요. 부마 사태와 11.6 이 사건들이 이와 같은 정치적 변화의 연속선상에 놓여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세 명의 리더십 아래의 부국강병 및 민주화 노선이 오늘날 보수의 중요한 기초가 되었다고 말했어요. 이에 반해 윤석열과 그 지지 세력을 부정선거 음모론자로 비난하며 이들이 보수의 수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조갑제 대표는 앞으로의 정치적 방향성을 제시하고 당원들이 윤석열의 영향을 벗어나야 이재명 정부에 대한 견제가 가능하다고 말했어요. 그의 발언은 현재 정치적 혼란 속에서 보수의 정체성을 확립해야 한다는 강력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안철수,조경태, 한동훈 3명의 후보가 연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 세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쳐야 보수 진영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하며 과거와의 교훈도 잊지 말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조갑제는 국민의힘 당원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단합이 없는 각개전투는 오히려 보수층의 분열을 초래하므로 이번 전당대회에서 반드시 협력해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갑제 대표는 지금이 바로 보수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임을 강조했어요. 전당대회가 보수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니 모든 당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국민의힘의 신뢰 회복과 올바른 방향성을 위해 당원들이 함께 목소리를 내고 행동에 나서야 한다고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며 연대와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조갑제는 또 다른 포스트에서 윤석열과 전한길에 대한 비판을 이어갔어요. 그가 지적한 점은 반박되지 않는 거짓말이 진실로 인식되는 현상이 정치에서 얼마나 위험한지를 부각시키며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정치적 혼란 속에서 보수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연대의 필요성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서 각자의 이해관계를 넘어서 진정한 단합을 이루어야 할 때입니다.